장마철이 되면은요, 이 토마토가 됐든 수박이 됐든 애플 수박이 됐든 이런 것들이 이 비에 의해서 수분을 많이 흡수해 가지고 터짐 현상이 굉장히 심해집니다. 이랬을 때 장마철에 터지지 않게 하는 방법인데요. 이 수박이 이제 우리가 아들줄기나 원줄기를 예, 예, 이렇게 유인해 가지고 키우잖아요. 그런데 이제 아들줄기나 이제 원줄기에서 다시 이렇게 또 손자줄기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우리가 이제 적심을 여기 원줄기에서 수박을 달면 원줄기 끝에를 잘라주고 아들줄기 끝에서 달면 끝에를 잘라서 이제 더 이상 안 자라게 하고 여기서 수박을 크게 맺히게 하잖아요. 그런데 증산작용이라는 거를 이 하잖아요. 작물들이. 이 잎에서 수분을 날립니다. 여기에서 수분을 날려주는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이 수분을 빨리빨리 날릴 수 있게 증산작용을 할 수 있게 이제 애플 수박 같은 경우는 특히 애플 수박 같은 경우는 뭐 일반 수박도 해당될 수 있어요. 이 손자줄기를 장마철에 절대 안 자르는 겁니다. 놔두시는 거. 이런 손자줄기가 어마어마하게 나와요. 새카맣게 나옵니다. 근데 냅두는 거예요. 그래서 잎수를 늘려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증산작용을 해서 수분을 배출시킬 수 있는 그런 힘이 강해집니다. 그러면은 수박에 이제 수분이 너무 많이 침투돼서 터진다든지 이런 현상을 줄여주는 거죠. 특히 애플 수박, 애플 수박이 이런 게 강해요. 일반 수박은 조금 덜한데 그래도 일반 수박도 터지기도 합니다. 그래서 장마철에는 절대로 이걸 자르지 않는다. 손자순을 놔둔다. 계속 키워준다. 그러다가 장마철이 끝나고 나서 이 손자순에서도 수박이 달리거든요. 여기서도 나중에. 이게 만약에 근데 손자순을 무조건 키우는 게 아니라 이 원줄기가, 원줄기가 세력이 좋아야 돼요. 이게 수박이 이게 보면 두툼하고 그래야지 수박이 달리면서 나중에 여기가 쪼그라들면서 죽더라고요. 원줄기나 아들줄기가 쪼그라듭니다. 이게 없어져요. 그럼 이제 뒤에서 수박이 안 익어요. 여기서 죽어버리니까. 근데 이게 수세가 만약에 좋을 경우에 원줄기가 포렇게 이게 뭐 까매지면서 점점 타들어가면서 없어지는 게 이제 죽는 건데, 수세가 좋을 경우에는 손자줄기를 키워가지고 가을까지 손자줄기에서 또 가, 수박을 달리게 하는 거예요. 예, 수세가 좋을 때. 그러면은 손자줄기에서도 수박이 달립니다. 예, 계속 달려요. 그 이후에도. 하지만 세력이 좋아야지 달립니다. 무조건 달리는 게 아니에요. 수박이 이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되게 꽤 크게 열렸습니다. 예, 꽤 크죠. 수박이 이렇게 크게 열렸을 때, 이랬을 때는 거름을 좀 한 이십 일에 한 번 정도, 예, 인산가리를 뿌리 주변으로 인산가리, 예, 이런 걸 줘야 돼요. 엔케이 비료나 인산가리를 주면은 수박이 엄청 바짝 커집니다. 네, 요건 아주 뭐 기가 막히게 자랐습니다. 일반 수박입니다. 애플 수박은 아니고요. 네, 보통 수박이 이제 탁구공만 해졌을 때, 그랬을 때 첫 비료를 크게 줘야 됩니다. 그때 비료가 엄청 먹을 때예요.